점순아, 애지간히 뜯어. 벽 애지간히 뜯어. 알아, 알아. 거기 햇빛 쬐고 있었어? 어. 똥똥. 엄마가 이렇게 좋아. 무릎냥이야. 아이고, 이뻐. 무릎냥이. 아유, 앉기만 하면 무릎에 딱 앉아. 얘는. 오유, 털. 오우, 진짜. 털. 오, 털이 막 이리. 아이고, 아람이 잘하네. 아이고, 아람이 잘하네. 아람, 아람. 점순아, 엄마 여기 있다. 똠똠. 똠똠, 똠똠, 똠똠. 똠똠, 똠똠. 응, 아이고, 이뻐. <gasps> 똥땡이. 오, 털 좀 봐. 뭐 이런 고양이가 다 있어. 어휴, 무슨 길냥이가 이래. 길냥이 맞아? 어휴, 길에서 이런 고양이 보면 놀라겠네. 아휴, 세상에. 뭐 이렇게 이쁜 고양이가 다 있냐. 오, 코 좀 봐. 어휴, 뭐 이래. 털 좀 봐. 이거 방수 되는 거야? 소마. 음. 점순이 또 털이 완전히 기네. 어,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예뻐. 우리 솜이.